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영익입니다. 점점 심해지는 목 주변 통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. 말씀하신 증상은 근육 긴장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고 또 목 디스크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 목이 아닌 다른 부위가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진료를 보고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반적인 목 디스크의 증상을 말씀드리면 뒷목 및 어깨의 전체적인 통증과 어깨에서 손끝까지 땡기거나 저리거나 전기 통한 듯이 찌릿거림을 호소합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목과 어깨는 전혀 아프지 않고 팔만 아프다든지 손끝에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으며 통증 없이 저리기만 할 경우도 있습니다. 또 두통이나 현기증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고 목을 움직이거나 재채기 할 때 혹은 대변을 볼 때 통증이 심해지기도 합니다. 근육 긴장이나 목 디스크에 의한 통증이라면 침, 부항, 약침 치료, 추나 치료, 한약 치료 등이 효과적입니다. 가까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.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빠른 쾌유를 빕니다.